안녕하세요. 세상을 바꾸는 작지만 강한 흐름 채널 MNL의 밸류크리에이터 김장길입니다. 오늘은 채널 MNL 뜬금인포 코너고요. 새로운 코너를 준비했습니다. 창업 꿀팁이라고 하는 파트고요. 여기서는 제가 본 강좌에서 다루면서 미처 얘기하지 못했던 부분 혹은 강좌 이후에 새롭게 수집된 부분, 그런 정보들을 모아서 그 중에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그런 꿀팁 같은 부분들을 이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 그런 코너입니다. 그래서 이런 꿀팁들이 어느 정도 이상 모이면 다시 이제 과거에 했던 강좌랑 엮어서 새로운 강좌로 이렇게 꾸며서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릴 생각이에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시장조사를 위한 기술통계자료 검색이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지금 이제 예비창업 패키지나 초기창업 패키지, 그리고 뭐 디딤돌 같은 이런 정부 지원 사업을 준비하시면서 사실 시장조사를 하시는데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과거에 이런 시장조사를 위한 그런 그 시장조사 분석을 위한 그런 강좌를 구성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제 관련돼 가지고 제가 여러 가지 이제 그 사이트들을 알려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뭐 구글 검색 같은 걸 통해서 하는 방법이 일단은 1차적으로 해볼 만한 일인데요. 근데 이번에 그 저희 시청자분들께 분 중에 한 분께서 그 같이 공유를 했으면 좋겠다고 해가지고 이제 제 그 Q&A 채널 쪽으로 이렇게 정보를 하나를 보내주셨어요. 실제로 예비 창업 패키지, 초기 창업 패키지 제가 강좌 저번에 구성을 할 때 그 안에 비대면 관련해서 이제 정부 지원 사업의 RFP 과제라고 하는 걸 보여드리면서 어떤 식으로 보고서가 나왔고 정부에서는 그 비대면 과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다, 이런 것들을 좀 참고하라고 자료를 이렇게 하나 걸어드린 적이 있거든요. 그 시청자분하고 같은 분이에요. 제가 그분께 그 소중한 자료 공유 감사드린다고 메일을 드렸었는데 회신을 주시면서 아, 이 정보가 정말 좋은 정보인데 많은 사람들이 공유를 하면 좋겠다라고 해서 저한테 또 알려주셨는데, 그게 바로 이 첫 번째에 있는 지능형 산업 시장 분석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저도 이거 들어가 보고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은 제가 최근에 사실은 이런 그 관련 자료 검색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소홀했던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 강좌 준비도 있지만 이제 최근에 제가 좀 업무가 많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이렇게 정보들을 수집하는데 아무래도 혼자서 하는데 한계가 있는데요. 또 이렇게 그 당신께서 사실은 이거 어떻게 보면은 이것도 그 다들 경쟁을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정부 지원 사업은 이런 중요한 정보들은 아무리 오픈이 돼 있다 그래도 나만 알고 있어야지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또 채널을 통해 가지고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같이 활용할 수 있으면 좋겠다. 진짜 말 그대로 적어도 산업이나 시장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이게 어려워 가지고 본인이 해야 될 사업을 못하는 그런 상황은 좀 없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인드로 이제 저한테 이런 좋은 생각으로 저한테 보내주신 거거든요. 사실 제가 이 강좌를 구성하는 이유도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단순히 여러분께서 정말 좋은 사업 아이템을 가지고 있고 의지도 있고 열심히 뛰어다니고 계시는데 정말 글만 쓰는 게 문제라서 정부 지원 사업에 어려움이 있다면 페이퍼만 잘 써가지고 사업 역량은 없는데 페이퍼만 잘 써가지고 정부 지원 사업을 받는 사람보다는 여러분께서 그걸 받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가능한 모든 정보들을 공유를 하고 있는데요. 또 저랑 이렇게 같은 제 생각을, 제 바람을 이해해 주시고 이렇게 또 도움을 주시는 분들을 보니까 정말 기쁘기 그지 없습니다. 진짜 진심으로 이 자리를 빌어서 제가 누군지 밝힐 수는 없지만 보내주신 이 시청자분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도 괜찮으시면은 그분께 좀 감사 인사를 댓글에 좀 달아주시면 좋겠어요. 그 정도로 오늘 알려주신 이 시스템은 저도 깜짝 놀랄 정도로 굉장히 좋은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있는 중소기업 기술 로드맵은 그냥 이거 하나만 하고 끝나게 왠지 아쉬워가지고 제가 예전에 이제 시장 정보 및 분석 강좌에서 달아드렸던 부분들을 이제 조금 더 추가적으로 다루려고 이렇게 넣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지능형 산업시장 분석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능형이라고 해가지고 이거 뭐 그냥 인공지능 특화된 아이템만 다루는 게 아니냐 그러는데요. 그게 아니고요. 이 지능형이라고 하는 건 정확하게 뭐냐면은요, AI 기반의 분석 시스템이다라고 하는 얘기고요. 그 AI 기반으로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시는 산업이나 시장 같은 것들을 분석해서 보여줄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공유된 그런 사이트예요. 그래서 이거 정부 사이트에서 산자부에서 만든, 산자부가 아마 맞을 거예요. 키스티에서 만든 그 산자부 산하기관이죠. 키스트에서 만든 굉장히 좋은 사이트고요. 사실 이게 예전에는 돈을 주고 구입을 했어야 되는 그런 정보들이었거든요. 실제로 이 같은 정보는 아니지만은 제가 예전에 이제 그 금융위원회인가? 아, 금융위원회가 아니고 한국은행정보원인가 뭐 하여튼 거기에서 실제로 이런 비슷한 시스템을 구축하면서 만들었던 적이 있었는데, 이런 시장 분석 시스템을 그때 제가 초기 멤버로 참여를 했었어요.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초기 모델이 나오고 나서 그 뒤에 이제 몇 번 계속 이제 업데이트가 되면서 지금 그쪽은 나름대로 그 시스템이 구축이 됐는데, 그 시스템은 저도 못 들어가 봐요. 왜냐하면 그게 유료인데다가 공개되어 있는 기관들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저도 못 들어가 보는 시스템인데요. 근데 그 베이스 거기에 준해서도 굉장히 중요한 핵심 내용들을 이제 민간 일반 사람들이 모두 볼 수 있게끔 이렇게 그 공유를 해놓은 사이트가 있다는 거 정말 좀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되게 놀라웠거든요. 왜냐하면 이런 시스템 하나 만들려면은 실제로 해당 분야 전문가들이 쫙 모여가지고 산업 분석하고 시장 분석하고 막 조사해가지고 다 통계자료 찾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공개를 한다는 거 정말 저도 좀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자료인지 한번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지능형 산업시장 분석 시스템이라고 되어 있어요. 일단은 여러분께서 이거를 좀 더 효율적으로 쓰고 싶으시면은 회원가입을 하시는 게 좋아요. 저도 회원가입을 이제 조금 전에 했었고, 그 회원가입을 통해서 좀 어느 정도 굉장히 이게 좋은 사이트라는 진짜 감동을 받았거든요. 이 사이트를 좀 분석을 한 다음에 자료를 만들어서 여러분께 정말 이게 사실 창업 꿀팁이 이번에 계획된 게 아니고 8월 달쯤에 런칭하려 그랬었고, 또 그 다음에 원래 제가 계획했었던 그 아이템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코너가 있었는데 그 주제를 조금 뒤로 미루고 이 시청자분께서 또 이렇게 열심히 소중한 자료 공유를 정보 공유를 해주셨기 때문에 저도 제 점심시간을 날려가면서 좀 가능한 빨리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 첫 번째 창업 꿀팁 각 코너 첫 번째 코너로 여러분에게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일단 회원가입을 하고 나서 이제 보시면은 여기 이제 그 검색창이 나와 있잖아요. 뭐 간단합니다. 여기에다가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검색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어떻게 나오게 되냐면은요. 여기 나오는 것처럼 제가 만약에 안경 렌즈다 이렇게 검색어를 치면은 창이 안에 이렇게 새로 팝업이 뜨면서 이렇게 안경 렌즈가 속한 이제 분류 코드가 뜹니다. 여러분이 아마 예비창업 패키지, 초기창업 패키지 에피소드 34, 35를 들으셨다면은 그 안에 이제 제가 뭐 세분류, 대분류, 중분류, 세분류, 세세분류 해가지고 표준 산업분류 분류 코드 말씀드린 적 있죠. 그 분류 코드가 여기 똑같이 떠요. 그래서 안경 렌즈가 이제 속한 게 이제 23121부터 46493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서 뭐 제조업도 있고 도매업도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만약에 27193 안경 및 안경 렌즈 제조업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이걸 이제 여기 있는 이 분석 버튼을 누르시면은 돼요. 이 분석 버튼을 누르면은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이런 놀라운 결과가 나옵니다. 국내 시장 규모가 다 뜨고요. 내수 시장이 어떻게 돼 있고 출하액이 어떻게 되는지 뜨고, 이거는 미국 시장이 나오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아마 제가 여기 안에 구체적으로 들어갔을 때는 NAICS라고 돼 있는데, 이게 그 제가 알기로는 A가 그 아메리카, 그래서 이게 미국 시장이에요. 근데 요게 이제 전문가들마다 수집할 수 있는 자료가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서술하는 방식이 차이가 있어서 모든 품목이 다 이렇게 나오는 건 아니고요. 국내 시장은 100% 있고 이제 해외 시장은 미국 시장이 있을 수도 있고 그냥 글로벌 시장으로 잡힐 수도 있고 그렇긴 한데요. 어쨌든 우리가 이거를 열심히 웹서핑을 해서 찾아가지고 막 보고서를 하나하나 뒤져서 해야 되는 그 내용들이 그냥 여기에 품목별로 다 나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는 정말 놀라운 거는 여러분 경쟁업체 찾는 거 되게 힘들어 했잖아요. 이게 뭐 세세분류라서 여러분이 하시려고 하는 세부적인 품목까지는 보기가 어렵지만은 적어도 27193이라고 하는 이 그 세세분류 이 거대한 카테고리 안에서는 실제로 국내 시장의 점유율이라 그래서 이제 메이저 기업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까지 쫙 나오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2019년도 기준이니까 가장 최신이고요. 2020년도 내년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도만 돼도 여러분께서 시장 조사를 하실 수 있는 그 공수가 굉장히 많이 줄어드는 거예요. 제가 정말 감탄을 금치 못했다는 거는 정말 우리가 하나하나 발품을 팔았어야 되는 게 이렇게 완벽하게 나오고, 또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결국 시장 조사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공신력 있는 자료여야 된다는 거거든요. 이거는 말 그대로 키스티에서 만든 거기 때문에 그냥 거기서 이미 공신력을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냥 차용을 하셔 쓰셔도 어느 누구도 이제 거기에 대해서 어떤 이의 제기를 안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완벽한 자료입니다, 이거는. 그럼 여러분이 여기에다가 2018년도까지 나왔고 CAGR도 나왔으니까 제 창업 강좌에 있는 내용들 감안하셔가지고 이거 이용해가지고 그 뒤에 2030년까지 그냥 쫙 그 연평균 성장률 곱해가지고 예측 시장까지 다 예측을 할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어마어마한 자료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정말 다시 한번 제가 그 시청자분께 감사를 드리면서 마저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럼 이것만 나오냐? 그게 아니죠. 여기 나와 있는 기업별 시장 점유율도 있지만 만약에 여러분이 이 전 페이지에서 여긴 안 나와 있네요. 여기 이제 이 왼쪽에 탭이 있어요. 탭에 보면 뭐 시장 규모, 산업 구조 뭐 이런 탭이 있거든요. 그런 탭들을 하나씩 선택을 해보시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나와 있는 것처럼 여기 있는 시장 규모에 대해서도 되게 크게 나와요. 그래서 이게 뭐 과점 시장이다 뭐 이런 것도 나오고요. HHI, CR3 비중 이런 거는 지금 여러분한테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라서 제가 따로 설명은 안 드리고요. 나중에 한번 이 키스티 사이트를 어떻게 이용하고 각각의 이제 용어가 어떤 의미고 이걸 여러분이 어떻게 활용하면 되나 이런 것들은 제가 좀 여러분에게 이제 좀 그 정리를 해가지고 또 따로 강좌로 편성을 해서 계속 꾸준히 이어가겠습니다. 자, 뭐 이런 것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제 규모별 시장 점유율에서 뭐 중견기업이 몇 프로, 중기업이 몇 프로, 소기업이 몇 프로 있다. 그래서 아, 이 안경 렌즈 쪽은 대기업은 거의 안 들어가 있고 중견기업이나 중기업, 소기업 쪽에서 많이 하구나. 이런 것들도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케미그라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견기업에 해당하는 거니까 대략적으로 보면은 지금 가장 많이 되어 있는 이 기업 말고 이제 여기가 이제 중견기업이다 해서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 이런 부분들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산업구조 쪽으로 들어가면은 여러분 생각보다 이거 따지기 되게 힘든데 이게 뭐냐면은 이제 전방시장, 후방시장 하는 산업 구조 따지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그 뭐냐, 글씨를 조금 줄일까요? 이 산업 연관 구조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오늘은 이제 사이트 소개이기 때문에 이런 것까지 디테일하게 다뤄드리진 않을 텐데요. 이런 것들도 사실은 그 여러분 시장이나 이런 R&D 지원 사업 같은 거, 특히 디딤돌 같은 거 쓸 때 이런 거 하나 넣으면은 되게 있어 보이고 되게 괜찮은 분석거리가 되거든요. 이게 이제 뭐 전방 산업이다 후방 산업이다 해서 연관구조 따지는 건데요. 이런 것들도 한 요 정도 카테고리만 나와도 여러분이 특정 품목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그 품목 기준으로 해서 굉장히 다양한 시도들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게 쓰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그냥 그 시장조사가 그냥 시장조사도 아니고, 아, 공급자, 그러니까 안경 렌즈나 광학 렌즈나 광학 요소 제조업의 공급자들은 주로 어떤 기업들이 있다. 또 반대로 구매자들은 주로 어떤 기업들이 있다. 이거는 정말 놀라울 정도의 자료입니다. 이제 말 그대로 여러분이 어디에서 공급을 받아가지고 어디에서 판매를 할 건지 이런 것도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께서 어떤 특정한 품목을 안경 렌즈라고 하는 품목을 다루는 경우에도 이 자료를 쓸 수가 있지만, 만약에 여러분이 강성 건조업은 조금 이상하긴 한데 강성 건조업 같은 게 만약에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 거기에 있는 자료하고 그 다음에 강성 건조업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전방 시장인 뭐 안경 및 안경 렌즈 제조업이나 아니면 안경 및 안경 렌즈 제조업에 이게 전방시장이었나? 예, 전방시장인 뭐 예를 들어서 전방산업인, 아, 이게 후방산업이네요. 후방산업인 뭐 광학 렌즈 및 광학요소 제조업이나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전 단계에 있는 것까지 이렇게 넣어가지고 여러분이 그 자료까지 같이 합치면은요, 정말로 그 큰 어떤 대분류상에서의 시장 조사는 정말 완벽하게 할 수가 있는 그런 얘기가 되는 거죠. 일단 무엇보다도 여기에 그렇게 큰 어떤 시간적 노력을 쏟지 않아도 여러분이 굉장히 좋은 자료들을 많이 얻을 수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한 겁니다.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그 안에 들어가 보시면은 제가 이 앞단으로 잠깐 가볼게요. 앞단으로 가보시면은 여기 이제 보면은 이렇게 그 클릭을 해가지고 한 번에 보는 것도 있지만 뭐 시장 규모 분석, 경쟁 현황 분석, 사업성 분석, 환경 분석, 그리고 지식 창고 안에 들어가 보면 여긴 또 이제 굉장히 다양한 리포트들이 있거든요. 그럼 거기로 바로 이어져 가지고 거기에서도 필요한 그런 산업 정보나 시장 분석 정보나 그런 동향 같은 걸 또 파악할 수가 있고요. 이런 시장 규모 분석을 바로 그냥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은 어떻게 이제 나오게 되냐면은 여기 이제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제 분류를 선택하라 그래요. 그래서 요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 이건 제가 표준산업분류 체계에 대해서 지난 강좌 시간에 말씀을 드렸으니까 따로 안 드리겠지만은 여기에서 뭐 예를 들어서 제조업을 선택하시고 의료 정밀 광학기기 시계 제조업 선택하시고 의료용 기기 선택하시고 기타 의료용 안경 및 안경 렌즈 제조업까지 들어가서 이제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거기에 대해서 시장 규모가 분석이 되는데요. 이 시장 규모 분석 쪽으로 들어가면은 표준 산업 분류에서 더 안으로 들어가는 그 산업 분류에 해당하는 품목이 있거든요. 그게 보통 8자리 코드로 나오게 돼 있는데 그 품목별 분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통계청 그 기준 분류가 있는데 여기에서 만약에 나는 안경용 렌즈를 좀 더 디테일하게 보고 싶다. 이게 이제 안경용 렌즈를 단독 산업으로 분류하기는 힘들어요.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산업은 큰 카테고리로 갈수록 좀 더 그 정리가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 분류, 세부 분류 품목 쪽으로 가면은 거의 한 몇천 개가 있거든요. 그거를 하나하나 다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보통 세세 분류까지만 하지만 이제 시장조사 같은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 이 상품 분류가 돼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일로 들어가 보시면은 클릭을 해보시면은 그 안경 렌즈 뭐 안경용 뭐 소품 해가지고 27193에서 더 딥하게 들어간 27193 201이라고 하는 품목, 안경용 렌즈라고 하는 품목에 해당하는 그런 그 시장 규모가 나와요, 여기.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뭐 조금 아쉽기는 하죠. 여기는 지금 출하액밖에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사실 더 정확하게 보려면은 이제 내수 시장을 봐야 되는데 사실 출하액이라고 하는 건 올해 이제 국내에서 출하되는 그 시장이잖아요. 그러면은 뭐 수출이나 수입 같은 게 명확하게 잡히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일단 이것만 가지고라도 대략적인 매출 규모를 산정해 볼 수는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여러분이 앞으로 그 사업계획서를 쓰실 때 뭐 비단 정부 지원 사업이 아니고 무슨 뭐 투자 유치를 위한 IR 자료를 만든다든가 아니면은 뭐 다른 어떤 용도의 그런 뭐 사업계획서를 쓰시거나 아니면 뭐 사업 전략을 짜실 때 이런 시장 규모의 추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나름대로 그 스스로 생각하고 있는 그런 어떤 시장의 동향을 여기에 녹여내 가지고 이걸 잘 이제 풀어 가신다면은 정말로 좋은 그런 그 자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봤었던 자료들 중에서 정말 가장 깔끔하게 진짜 시장 규모하고 산업 구조에 관련하는 정말 가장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된, 정말 엑기스만 잘 뽑아놓은 그런 사이트라고 생각을 해요. 어떻게 이런 사이트가 지금까지 발견이 되지 않았는지 되게 신기할 정도인데요. 정말 이번에 키스티에서 정말 큰일을 하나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정말 잘 활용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다만 여러분께 이제 한 가지 당부사항을 드리고 싶은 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원래 시장조사라고 할 때는 이제 TAM이 있고 그 다음에 SOM이 있고, SAM이 있고, 그 다음에 SOM이 있잖아요. 이게 이제 토탈 전체 시장이 얼마냐, 그 다음에 이제 그 안에서 뭐 유효한 시장이 얼마냐, 내가 이제 당장 들어갈 시장이 얼마냐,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사실 여러분이 이런 그 사이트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거는 TAM 정도가 거의 대부분이고요. 아주 운이 좋으면 SAM 정도까지 갈 수 있어요. 근데 SOM이라고 하는 특정 분야 시장은 실질적으로 이렇게 자료 검색만으로는 나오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스스로가 수많은 가정과 조사를 통해서, 수많은 조사와 분석과 그 다음에 가정을 통해 가지고 계속 예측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라서 요것만 그냥 딸랑 올려놓는다고 여러분의 사업계획서가 완벽해지진 않아요. 그렇지만은 이 앞단이 어느 정도 규정이 된 상태에서 이 SOM을 분석하게 되면은 정말로 여러분한테 많은 그 도움이 되거든요. 일단 공수가 그만큼 줄어들기 때문에 여러분이 SOM에 대해서 조금 더 그 디테일하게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장조사 자료가 그냥 처음이자 끝이자 그래서 이것만 그냥 복붙해가지고 집어넣으시는 건 정말 하수들이 하는 것들이고, 정말 이렇게 얻기 힘든 자료를 잘 수집을 해서 그걸 바탕으로 여러분이 진짜로 나가려고 하는 그 핵심 목표 시장이 어딘지 그런 부분들을 한번 잘 고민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건 뭐 그냥 부록으로 뭐 이제 제가 그냥 끝내기 좀 아쉬워가지고 중소기업 기술 로드맵이란 사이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홍보를 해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좀 어떤 활용도 면에서 보면은 중소기업 기술 로드맵이기 때문에 향후 이제 미래 성장 가치가 있는 기술들만 이렇게 품목을 뽑아가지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께서 찾으려고 하는 아이템이 여기 없을 수도 있어요. 아까 제가 이 키스티에서 한 저 사이트가 정말 좋다라고 말씀을 드린 건 여러분께서 어떤 제조업을 하시건 간에 어떤 형태의 사업 아이템을 갖건 간에 일단은 어느 종류의 표준 산업 분류상 어떤 품목에는 반드시 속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러면은 그 품목에 대한 시장은 여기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굉장히 큰 가치를 두고 있고요. 중소기업 기술 로드맵은 이제 첨단 기술 쪽에 좀 더 초점이 맞춰져 있다 보니까 여러분께서 이제 찾으시려고 하는 그런 아이템이 좀 이렇게 미래지향형 그런 신미래 먹거리가 아니라면은 여기에 없을 수도 있어요, 품목이. 그렇지만 그래도 여기서 장점이 있는 거는 이 안을 찾아보시면은 그래도 만약에 여러분이 진짜 하려고 하는 일과 매칭이 되는 그런 사업이 있다 그러면 그런 아이템에 관련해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좋은 정보들을 많이 담아놨거든요. 그래서 이 사이트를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 기술 로드맵 SM 테크였나요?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네. 예, K맵스. 아, 이거 제가 사이트를 잘못 넣었네요. 요거 사이트는 제가 나중에 수정하겠습니다. 요거 아닙니다. 중소기업 기술 로드맵에 해당하는 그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은요. 이런 이제 중소기업 기술 로드맵이라는 이런 사이트가 나와요. 구글에서 검색을 하셔도 바로 일로 넘어가게 돼 있는데, 이 안에 들어가 보시면은 2020에서 2022년도 항상 그 3월인가 4월쯤에 이게 업데이트가 되거든요. 그 매년에 이제 그 매년도 그 첨단 기술에 대한 그 로드맵이 쫙 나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이 하셔야 될 일은 되게 간단해요. 내가 예를 들어서 배터리를 보고 싶다? 클릭하시면 돼요. 클릭하시면 어떻게 되냐? PDF 파일이 쫙 다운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께서 아, 여기에는 없는데 과거에 있는 자료 중에 혹시 있지 않을까? 왜냐면 2019년도, 2021년도도 충분히 굉장히 좋은 최근 자료잖아요. 뭐 2018에서 2020년도도 굉장히 좋은 자료고, 뭐 2016에서 2018년도도 굉장히 좋은 자료예요. 나름 쓸만하다고요. 그러니까 그 안에 여러분께서 원하는 그런 사이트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 자료들이 있다 그러면은 그 안에 들어가셔가지고 요 자료실에 들어가서 이제 과거 통합보고서를 누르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클릭을 하셔도 역시 관련된 PDF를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육 자료는 잘 모르겠지만은 이제 이슈 리포트 같은 거는 들어가 보시면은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그런 것들을 리포트로 뽑아내는데, 그런 것들도 그냥 신문기사 뒤지는 것보다는 굉장히 정돈된 리포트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다운받으셔가지고 뭐 여러 가지 사업계획서나 IR자료 활용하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뭐 그 외에도 굉장히 뭐 여러 가지 좋은 뭐 기술 수요 조사나 이런 것들도 있는데요. 오늘은 그냥 로드맵 파일 다운받으면 어떤 게 있는지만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까 인공지능 쪽에서 하나를 다운받았거든요. 그 인공지능 쪽에 지능형 로봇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그 안에 이제 그 PDF 파일 안에 여러 가지 이제 자료들이 있는데, 그 안에 이제 뭐 물류 로봇이라는 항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류 로봇이라는 항목으로 이제 넘어갔습니다. 자, 물류 로봇 항목으로 넘어가면 어떤 내용이 있냐? 기본적으로 이 정의 및 범위가 있으면서 여러분께서 머릿속에서 막연하게 생각하고 있던 로봇이라는 걸 아주 명확하게 정의를 해주죠. 이런 것들을 차용해가지고 여러분 사업계획서에 탁 녹여내면은 되게 멋있는 표현들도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 정부 지원 정책 동향이 어떻게 돼 있다. 그 다음에 이거 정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무려 SWOT 전략을 아예 중소벤처기업부에서 공식적으로 이렇게 정의를 해가지고 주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모든 품목에 다 있진 않아요. 모든 품목에 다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께서 SWOT 전략할 때 맨날 뭐 찾고 뭐 이런 그 뭐냐 자료 찾고 막 보고서 찾고 해가지고 막 그거 가지고 짜집기 하고 막 거기에 여러분 생각하는 거 넣고 막 뭐 신문기사 같은 거 넣고 막 이러시잖아요. 그걸 여기 이렇게 완벽하게 넣어놨기 때문에 그냥 이거를 만약에 여러분이 물류 로봇 아이템을 한다 그러면 이거를 갖다 놓고 여기에다가 여러분께서 생각하는 어떤 그 핵심적인 또 추가 사항들을 넣어가지고 정말 너무나 좋은 그런 그 SWOT 전략을 보여줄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뭐 이제 PEST 전략을 집어넣은 것도 있고 조금 차이가 있고요. 또 이제 중소기업의 시장 대응 전략은 어떠해야 되냐 그러면은 요런 이제 현재 그 시장의 추세에 맞춰가지고 요런 전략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거는 말 그대로 전문가들의 의견이니까 여러분께서 실제로 향후에 이 사업을 운영할 때 어떤 방향으로 가면 된다 이런 것들을 참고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로 시장 환경 분석이 있는데요. 이거는 사실은 아까 그 키스티 사이트에서 찾아보시는 것도 좋지만은 여기에 만약 아이템이 있다 그러면은 굉장히 이제 참고하시기 좋은 게 여기는 세계 시장도 나오면서 동향이 어떤 식으로 되어 있다 이런 글도 나오고 실제로 여기 구체적으로 이제 그 규모 및 전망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뭐 이것뿐이 아니고 이제 이 뒷페이지에 들어가면 뭐 국내 시장 같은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그게 아니더라도 뭐 정책 동향이 어떻게 돼 있고 특허 동향이 어떻게 돼 있고 해가지고 이 물류 로봇에 대한 아이템만 해가지고 거의 한 열몇 페이지 정도 되는 굉장히 높은 그런 보고서들이 나와 있거든요. 그런 것들 참조하시면 여러분이 시장 분석이나 이런 사이트 조사하실 때 정말 그 공수를 많이 줄이면서 굉장히 알찬 내용의 그런 이제 자료를 만들 수가 있고요. 또 그만큼 공신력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향후 산업을 할 때 예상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여기서 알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까지 여러분께서 파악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있다라고 해서 향후에 이제 여러분께서 시장조사 같은 거를 조사하실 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디딤돌이 지원 사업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기간이 얼마 안 남았지만은 그 기간 동안에 여러분께서 좀 그런 관련된 그 이런 부분들이 좀 부족하다라고 한다면 이런 것들을 감안해 가지고 그 안에다 녹여내시면 정말로 알찬 그런 사업계획서가 될 겁니다. 그렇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말 그대로 시장 분석과 어떤 전략을 수립하기 위한 참고 자료일 뿐이고요. 실제로 여기에다가 정말 좋은 사업계획서 또 정말로 훌륭한 BM을 만들려면은 이런 내용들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갖고 있는 마인드를 녹여내야 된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항상 긴장을 타시고 정말 정성을 다해서 한번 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창업 꿀팁은 여러분이 이제 시장조사의 어려움을 겪을 때 실제로 그 안에 정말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이런 기술 통계 자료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에는 제가 뭐 꼭 이렇게 정보 공유만 아니더라도 참고하면 좋을 만한 지식 수준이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도 앞으로 창업 꿀팁에서 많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편안한 오후 되시기 바라고요. 또 지금 준비하고 있는 그런 사업계획서나 여러 가지 이런 그 일들 굉장히 모두 잘 풀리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채널 MNL의 김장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